안녕하세요. 건강 행복 라이프코치 한관식입니다. 오늘은 십자로 완성 코스 7번째 인생은 무지개라는 주제로 함께합니다. 빨주 노초 파남보. 어느 날인가 무지개를 볼 때마다 참으로 기분이 황홀합니다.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무지개 빛을 보면서 내 몸 안에 있는 7개의 차크라를 열고 기운밭 관리를 합니다. 비가 오는 날처럼 살아가다 보면 슬픔과 외로움이 나를 감싸지만 비구름 너머에는 태양이 비추고 있음을 알기에 찬란한 고독을 비전으로 이겨내는 수행자의 삶처럼 가슴속에는 무지개를 떠올립니다. 무지개 색깔이 하나의 색깔로 이루어진다면 무지개는 멋있지 않을 겁니다. 각자가 다른 색깔을 하기에 무지개가 아름답듯이 우리의 인간관계도 10인 10색이어야 더욱더 멋진 울타리가 되는 단순한 원리를 무지개를 통해 배웁니다. 7개의 차크라를 점검하면서 정신문명 시대의 기운줄을 연결합니다. 회음, 단전, 중완, 단중, 천돌, 인당, 백회. 7개의 차크라를 호흡과 명상으로 살리어만 천지기운 천지마음이 온전하게 내 기운 내 마음과 하나 되는 원리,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마음을 공감해 봅니다. 첫째, 난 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 둘째, 제가 하겠습니다. 능동적인 마음. 셋째, 무엇이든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적극적인 마음. 넷째, 제가 실수했습니다. 겸손한 마음. 다섯째, 좋은 말씀이었습니다. 수용적 마음. 여섯째, 저 이번 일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협조적인 마음. 일곱째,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하는 마음. 성공하고 완성하는 인생의 쌍기역을 살펴보면 꿈이 있는 정신, 깡닥이 있는 마음, 끈기 있게 달려가는 행동, 프로를 지향하는 꿈, 만가지 법칙이 보여주는 끼, 주도적인 삶으로서의 꼴, 휴먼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끈이 있어야 합니다.
춘천에 가면 구곡폭포가 있는데 구곡폭포에는 9가지 삶의 이정표가 있습니다. 꿈, 드림, 희망은 생명이다. 끼, 어빌리티, 재능은 발견이다. 꾀, wisdom, 지혜는 쌓음이다. 깡, 헛, 용기는 마음이다. 꾼, 프로페셔널, 전문가는 숙달이다. 끈, 네트워크, 인맥은 연결고리다. 골, 셉, 태도는 됨됨이다. 깔, 스마트, 맵시와 솜씨는 곱고 산뜻함이다. 끝, 엔드, 아름다운 마무리는 내려놓음이다. 구곡폭포를 향해 올라가면서 천하구진법으로 천하의 꿈을 다시금 영혼에 심어봅니다. 꿈, 끼, 깨, 깡, 꾼, 끈, 꼴, 깔, 끝을 수행의 덕목으로 삼아 성공하고 완성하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이것으로서 십자로 완성 코스 7번째 무지개 차크라와 함께 하였고, 이어서 천부경 시간 갖겠습니다. 천부경 일시무시 일석삼극 무진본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일적십거 무계화삼 천이삼 지삼 인이삼 대삼합 육생 칠팔구운 삼사성환 오칠일 묘연만항 말레용변 부동본 본심본 태양 악명 인중 천지일 일정 무종일. 우주 만물은 하나에서 나오고 하나에서 비롯되나 이 하나는 하나라고 이름 붙이기 이전의 하나이며 본래부터 있어온 하나이다. 하나는 하늘과 땅과 사람 세 갈래로 이루어져 나오지만 그 근본은 변함도 없고 다함도 없다. 하늘의 본체가 첫 번째로 이루어지고 그 하늘을 바탕으로 땅의 본체가 두 번째로 이루어지고 그 하늘과 땅을 바탕으로 사람의 본체가 세 번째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변함없는 하나가 형상화되기 이전에 하늘과 땅, 사람의 순서로 완성되면서 새로운 하나를 이룬다. 이 새로운 하나는 한정도 없고 테두리도 없다. 이 새로운 하나가 바로 형상화된 하늘과 땅과 사람이다. 형상화되기 이전에 하늘, 땅, 사람과 형상화된 하늘, 땅, 사람이 어울리면서 음과 양, 겉과 속, 안과 밖이 생겨난다. 하늘에는 밤과 낮이 있고 땅에는 물과 묻이 있으며 사람에게는 남녀가 있어서 이 둘의 조화를 통해 천지는 운행을 하고 사람과 만물은 성장 발달해 나간다. 이렇듯 하늘과 땅과 사람이 원래의 근본 상태, 형상화되기 이전의 상태, 형상화된 상태, 형상화되기 이전과 형상화된 상태가 어울려 작용하는 상태, 이 네 단계를 거쳐 우주 만물이 완성되며 우주 만물은 본래 따로 뗄 수 없는 한 덩어리다. 이렇게 하나가 묘하게 피어나 우주 만물이 형성되며 그 쓰임은 무수히 변하나 근본은 다함이 없다. 마음의 근본과 우주 만물의 근본이 하나로 통할 때 일체가 밝아진다. 이렇게 마음을 밝힌 사람에게는 하늘과 땅이 하나로 녹아 들어가 있다. 우주 만물은 하나로 돌아가고 하나에서 끝이 나지만 이 하나는 하나라고 이름 붙이기 전에 하나이며 끝이 없는 하나이다. 네, 천부경 시간 함께 했고요. 네, 이어서 오늘도 하루에 한 가지씩 배우는 건강체조 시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십자로 완성 코스, 오늘은 7번째 7차크라 무지개 차크라와 함께 하겠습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색깔입니다. 우리 몸에는 7개의 차크라가 있는데요. 7개의 차크라는 회음, 단전, 중완, 전중, 천돌, 인당, 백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에너지 밭이라고 하고 기전이라고도 하고 차크라라고도 합니다.
하늘에는 북두칠성이 있듯이 북두칠성에 7개의 별로 이루어져서 그를 자미성이라고 합니다. 칠흑 같은 어둠의 배가 북두성을 보고 방향을 찾듯이 우리의 인생도 7개의 북두칠성을 찾듯이 그 차크라를 잘 찾아야 합니다. 7개의 차크라를 활성화시키고 깨우는 체조는 응원박수입니다. 응원박수 옛날에 아시죠? 많이 해보셨나요? 짠짠 짠짠짠 짠짠짠짠 짠짠짠. 이겨라 이겨라 우리 백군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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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청군 이겨라. 잘한다 잘한다 우리 모두 잘한다. 네, 나름대로의 긍정적인 희망의 멘트를 같이 섞어서 박수를 치면 스스로 응원의 메시지와 함께 손바닥에 수벽치기 운동도 되면서 어깨 관절 풀기도 운동도 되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는 강심장 체조도 함께 됩니다. 짠짠짠 짠짠짠 짠짠짠짠 짠짠짠. 네, 그래서 생활 속에 어렵고 힘들 때 스스로 용기도 주고 힘도 줄 수 있는 그런 7차크라 박수 운동법으로 항상 보다 높은 비전을 갖고 달려가는 방향을 잃지 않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항상 행복하세요.